준비됐다. 한 바퀴 돌 거예요. 오, 이름으로 내게 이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. 여리고성 무너지리.
이르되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. 와우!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 일주일 동안의 고난 주간이라 해요. 내일부터 예수님은 채찍에 맞고 맞으시고 고문당하시고 그리고 결국에 금요일 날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셔요. 왜요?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.
근데 저기 아까 보니까 그 언약궤를 들고 갔던 친구 중에서요, 오하늘 친구가요, 조금 다른 친구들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은, 그때 막 혼자 열심히 막 들고 막 힘이 막 솟아가지고 막 그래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서 우리 선생님이 오하늘 친구에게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선생님이 원래 딱 한 명만 주려 했는데 너희들 다 잘해가지고.
무릇 살아나서 아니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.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.